어, 수상전 문제죠. 뒤쪽에 있는 흑돌하고 그 아래 붙어있는 백돌과의 수상전 문제입니다. 자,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되는데요. 자, 썸네일 보고 수읽기 많이 하셨겠지만 쉽게 잘 안 풀리시죠? 자, 그런 분들은 오늘 이번 시간에 이 수상전의 급소 맥점 정확히 공부하셔서 다음에 비슷한 형태 나올 때 꼭 맞추시길 바랄게요. 자, 우선 이런 형태에서 흑 입장에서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수 어딜까요? 당연히 단수를 쳐서 상대방 집을 없애는 거겠죠. 지금 반대로 생각하면은 백 입장에서 이 자리를 딱 막아가는 순간 집 나누기가 되어 있어서 백이 살아버리죠. 자, 백이 살아버렸다는 거는 수상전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. 흑이 잡혀있는 모양이기 때문에. 자, 흑 입장에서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수, 단수 쳐가는 거. 자, 백도 당연히 이어야겠죠. 자, 이처럼 일 번하고 이 번은 흑 입장에서 선수 교환이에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다고 가정했을 때, 자, 결과적으로 백은 몇 수인가요? 자, 백은 아래쪽에 네 수, 위에 한 수. 그래서 총체적으로 다섯 수고요. 자, 흑은 몇 수죠? 흑은 바깥쪽에 두 수, 안쪽에 두 수. 그래서 총 네 수입니다. 자, 이처럼 흑이 일 번, 백이 이 번, 이걸 교환을 하고 난 다음에 수를 메꾸어 가면은, 자, 같이 메꾸어 볼게요. 자, 두었을 때 단수 상태죠. 잡을 수밖에 없는데 또 단수 상태예요. 그러니까 백은 두 수, 흑은 한 수. 흑이 먼저 잡혀버립니다. 그죠? 자, 이렇게 단순하게 너무나 당연할 것 같은 일 번하고 이 번의 교환이 해버리면은 흑이 안 된다는 거. 참 괴로운 상태죠. 자, 그럼 이 상태에서, 어, 흑 입장에서 뒤쪽에 있는 흑을 도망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흑의 수를 늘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백의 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. 자, 이 문제를 풀 해법, 이제 백의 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어디일까요? 그 급소를 찾는 문제입니다. 자, 단순하게 바깥쪽서부터 수를 메꿔 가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? 왜냐하면 집을 만들어 버리는 순간 백이 살아버려요. 살아버려요. 그죠? 자, 이 문제 이제 정답 수순 가도록 할게요. 자, 이 백의 수를 줄이는 기본적인 급소는 바로 이 자리에서 먹여치는 거예요. 상대방을 자충으로 유도하는 수입니다. 자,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은 안쪽에서 이렇게 이쪽 이 번 자리를 메꾸어 갈 수가 없겠죠. 자충입니다. 자, 나중에 이렇게 먹여쳐 놨을 때 백이 바로 잡지 않고 상대방 수를 줄여간다고 가정을 했을 때 같이 한번 수를 메꾸어 볼게요. 자, 백도 안쪽에서 못 줄이죠. 바깥쪽 수부터 이런 식으로 수를 줄여야 되는데, 자, 언젠가는 백 입장에서 여기를 줄 수 없으니까 결과적으로 일 번을 잡아먹던가 연결을 한 다음에 들어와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두어버리면 지금 일 번하고 육 번의 이제 교환이 있기 때문에요. 스스로 이 육 번을 자충을 둔 거예요.
백이 한 수 부족하죠. 자, 쉽게 말해서 무슨 소리냐면 여기를 먹여쳐 두면은, 자, 먹여치지 말고 단수 쳤으면 이었을 때 여기서 흑이 바깥쪽 수부터 수를 같이 줄여왔을 때 어떤가요? 흑이 한 수 부족으로 죽었죠. 자, 근데 만일에 흑이 이 자리를 먹여쳤을 때 꼭 삼 번의 돌을 백이 잡을 필요가 있을까요? 잡을 필요가 없죠. 왜냐하면 이 삼 번을 잡는 것 자체가 이 사 번으로 백의 수를 하나 줄여놓은 거예요. 지금 보시면은 가만히 냅두면 이 백은 한 수, 두 수, 세 수, 네 수인데 여기를 두는 순간 같이 네 수이긴 하지만 상대방한테 순서가 넘어가서 한 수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. 어, 이해되실지 모르겠네요. 자, 다시 그냥 단수치고 잇고 수를 줄여가는 것은 한 수 부족이다. 자, 여기서 이걸 먹여쳐 놓고 결과적으로 백이 잡던가 잇던가 해야 되는데 이것 자체가 자충이라는 거예요. 자, 두 가지 다 해볼게요. 그렇게 연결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흑은 상대방 수를 메꾸어 가겠죠. 자, 같이 이렇게 메꾸어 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이 자리를 둘 수가 없습니다. 자충. 그 다음에 이제 일 번을 먹여쳤을 때 그냥 잡았다고 가정했을 때, 자, 이럴 때는 단수를 먼저 쳐야겠죠. 살면 안 되니까 단수. 자, 이을 때 집 공간을 없애서, 자, 같이 메꿔 갔을 때 한 수 부족이 되죠. 자, 평범하게 이처럼 수를 줄여갔을 때 상대방보다 한 수가 부족한데 상대방을 자충으로 만드는 이 급소, 상대방이 이 자리를 둘 수가 없죠. 결과적으로 이 일 번 돌을 잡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 이 번의 자충수를 둘 수밖에 없다는 거. 상대방을 자충으로 유도하는 급소를 두어서 제압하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. 자, 오늘 두 번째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두 번째 문제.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는 문제인데요. 즉 공간이 상당히 좁아서 그렇지 어, 생각보다 그런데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. 자, 일단 흑돌 한 점이 잡혀있고 흑 입장에서 이 백을 잡기 위해선 다른 쪽에 어디선가 백이 집공간을 만들 수 없게 만들어야겠죠. 자, 생각보다 쉽지 않은 약간 까다로운 문제. 어떻게 하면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한 수 한 수 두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가장 단순하게 단수를 치면서 상대방의 집 공간을 줄여가, 줄여가는 거. 자, 백은 선택의 여지 없이 흑돌 한 점을 잡아야겠죠. 자, 그 다음 어떻게든 아래쪽 공간에서 백이 집이 안 나도록 만들어야 되는데요. 자, 일단 끼워가는 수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백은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. 막지 않고 뭐 이런 데 두는 거 안 되고요. 이렇게 쌍립 쓰는 것도 단수만 쳐가면 집 공간이 없어지죠. 자, 백은 당연히 막아야 되는데 이때 흑돌 삼 번 이걸 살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살렸다간 집이 만들어지겠죠.
자, 흑 입장에서는 젖히든 단수를 치든 어떻게 해든 아래쪽에 집공간을 없애가야 되는데, 자, 문제는 어, 백 입장에서 이 흑돌 삼 번을 때려내는 순간 막아갈 수가 없죠. 자, 막아가는 거는 이렇게 두어서 살아버립니다. 이었다가 같이 이어서. 자, 그렇다고 계속 집공간을 없애가는 건 백이 뚫고 나갔을 때 이제 상대방이 이쪽을 막을 수가 없어요. 젖혀갈 수가 없죠. 뻗어야 되는데 계속 쭉쭉 밀다 보면은, 어, 어떻게 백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단순히 일 번 쪽에서 집공간을 줄여가는 건 안 되고요. 자, 두 번째, 이쪽에서 끼어가는 수도 생각할 수가 있겠죠. 자, 이렇게 끼어갔을 때 백은 당연히 막을 겁니다. 자, 이럴 때는 당장 안 이어도 돼요. 자, 이어가는 건 너무 쉽게 살아버리니까, 자, 이 다음 뭐 단수를 치던가 밑에 갖다 붙이는 급소를 두어야 되는데, 우선 단수 치는 거. 자, 잡았을 때 똑같은 결과가 되죠. 이어갔다간 살아버리고, 젖혀갔다간 젖혀가는 것은 뚫고 나갔을 때 봉쇄 또는 백이 살아버리니까요. 자, 그 다음 여기 아래쪽에 갖다 붙이는 맥점. 자, 이런 걸 썼을 때도 똑같은 결과가 됩니다. 이쪽 먼저 두고 넘어갈 수밖에 없을 때 때려내면 막아야겠죠. 그 다음에 단수를 쳐서 맛보기로 살아있습니다. 그죠? 자, 그럼 도대체 어디냐? 상대방 집을 이런 식 또는 이런 식으로 줄여가는 것은 절대 되지 않고요. 자, 이 문제 어떤 것을 교환하지 말고 적의 급소를 바로 노려가야 되는데요. 바로 일선에 갖다 붙이는 이 일 번 자리가 이 문제를 푸는 급소입니다. 자, 이렇게 급소를 두었을 때 일단 젖혀가는 것은 안 되겠죠. 끊어갔을 때 일단 양단수예요. 백은 당연히 중앙 쪽에 있는 흑돌을 잡아먹을 겁니다. 자, 이럴 때 흑은 이 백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? 단순히 일 번 돌을 키워서 버리는 것은 맛보기로 살아있죠. 진짜 집을 만드는 것과 이쪽에 집 만드는 것. 자, 여기서는 여기 끼워가는 수를 줍니다. 자, 끼워가는 수를 줬을 때 백은 당연히 여기 이 자리를 막겠죠. 자, 막았을 때 여기서가 중요한데 아무 생각 없이 단수된 돌 살리면은 살아버립니다. 그죠? 자, 지금은 상대방이 막아왔을 때 이때야말로 이제 키워서 버리는 거예요. 잡아먹더라도 막아버리면 아무 수도 안 나죠. 백 입장에서 이 일 번하고 칠 번도 잡아먹더라도 집 공간이 안 생깁니다. 그렇죠? 자, 그래서 처음으로 돌아가서, 자, 붙였을 때 백 입장에서 젖혀갈 수가 없다는 거. 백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최선의 수가 치받아가는 이 한 수입니다. 자, 치받아갔을 때 흑도 당연히 아래쪽으로 넘어가야겠죠. 자, 넘어갔을 때 여기서 백의 다음 수, 최선의 수는 어딜까요? 단수를 쳐가야겠죠. 자, 어딘가 뭐 이렇게 공간을 넓혀가는 거는 단수 한 방을 딱 맞고 연결하는 순간 집이 안 되죠. 그 다음 뭐 이거 이렇게 이어두는 건 이거 자체로 죽어있는 형태고요. 자, 그래서 백도 선택의 여지 없이 단수를 쳐가야 되는데요. 여기서 흑의 다음 수가 중요합니다. 지금 나의 돌이 단수가 되어 있긴 하지만 살렸다간 전체의 백돌이 다 살아버리게 되겠죠. 곡사공 형태로 살아버리게 됩니다. 자, 여기서는 이렇게 끼워서 양단수를 쳐가는 거예요. 자, 양단수를 쳐갔을 때 백은 이제 중앙 쪽에 있는 백돌 두 점을 살릴 수도 없고요. 아래쪽에 있는 백돌 세 점이 잡혀서, 그렇다고 이렇게 이어가는 것도 꽉 이었을 때 전체가 다 잡히겠죠. 자, 백은 선택의 여지가 없이 그냥 아래쪽에 있는 흑돌 일 번, 삼 번을 때려낼 수밖에 없어요. 자, 때려낼 수밖에 없을 때, 자, 이것이 이 문제의 그냥 첫 문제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수읽기를 또 해보세요. 상당히 좀 복잡해졌죠? 자, 여기서 지금 백돌 두 점이 단수가 되어 있고 반면에 흑도 단수가 되어 있어요. 이 상태에서 단수되어 있는 흑돌을 살려가는 거, 이건 딱 막았을 때 백이 너무나 알기 쉽게 잡혀버리겠죠. 자, 그리고 또한 반대로 흑 입장에서 중앙 쪽에 있는 백돌 두 점을 때려내는 것은 뒤쪽에 있는 흑이 잡히는 순간 마찬가지로 또 백이 살아버립니다. 자, 그럼 도대체 어떻게 두어야 될까요? 첫 문제, 수상전 문제였죠. 거기서 약간 힌트를 얻으시면 되는데요. 바로 여기 먹여치기를 해갖고 상대방을 자충으로 유도하는 수를 두어야 됩니다. 자, 먹여치기를 했을 때 백 입장에서 이 먹여친 돌을 잡아내는 것은 딱 때려내서 맛보기로 죽어있죠. 여기를 진짜 집을 만들면 뒤쪽에 있는 흑돌을 살리고 뒤쪽에 있는 흑돌을 잡아먹으면 찝어서 옥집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흑이 칠 번을 먹여쳤을 때 백 입장에서는 이을 수밖에 없어요. 그죠? 잊지 않고 뒤쪽에 있는 돌을 따먹는 거 똑같아요. 딱 때려내는 순간 여긴 진짜 집이 만들 수가 없습니다. 잡는 것은 찝어서 옥집, 이렇게 두는 건 이것 자체로 단수니까 되지 않겠죠. 자, 그래서 자, 먹여쳤을 때 백 입장에서의 최선도 여기 이 자리를 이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. 자, 이어갔을 때 흑은 어떻게 두어야지 백을 잡으러 갈 수가 있을까요? 단순히 중앙 쪽에 있는 이 백돌 두 점 잡는 거, 이건 말이 안 되겠죠. 뒤쪽에도 집이 두 군데 다서 살아버립니다. 자, 여기서 흑의 다음 수. 자, 그렇다고 이어갈 수도 없어요. 꽉 두는 순간 백이 살아버리고, 자, 구 번으로 딱 막아서 패의 형태를 만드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입니다. 자, 패의 형태에서 백이 굴복을 당해서 중앙 쪽에서 꽉 이었다고 가정했을 때, 자, 흑이 육 번 돌을 따내면은 백이 흑돌 두 점을 다시 잡겠죠? 그 다음 다 대따 먹어서 집 공간이 없어집니다. 어, 정말 복잡한 형태죠, 은근히. 처음으로 돌아가서 가볍게 다시 정답 수순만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문제를 푸는 급소는 바로 일선에 갖다 붙이는 수. 백의 최선도 치받아서 이제 상대방의 단수를 칠 수 없게끔 만들어 놓고요. 뒤쪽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, 자, 이럴 때 단수된 돌을 방치를 하고 단수를 쳐갑니다.
자, 어딘가를 이어갈 수는 없어요. 일단 백 입장에서도 일 번, 삼 번 돌을 때려내야 되고요. 여기서 이 백을 계속 공격하는 급소. 자, 중앙 쪽 돌을 잡았다가는 이쪽 뒤쪽이 다치고 뒤쪽을 살렸다간 이쪽에 막아서 백이 살려버리니까 바로 이 먹여치는 이 칠 번의 수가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칠 번의 수를 두었을 때 백은 선택의 여지 없이 꽉 이어가야 되는데 딱 막아서 자, 패싸움을 하는 패에 관한 문제였습니다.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자, 만일에 여러분께서 이게 실전에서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 이걸 뭐 단숨에 풀으셨다. 그럼 제가 생각할 때 거의 뭐 사할만큼은 고수 정도, 고수급의 실력을 가지고 계신 겁니다. 자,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되는데요. 은근히 잘 안 보이죠. 자, 흑 입장에서는 이 백을 잡기 위해서 어떻게든 백이 두 집을 만들지 못하게 또는 집을 줄여가는 수, 이런 것만 이제 보통 생각하는데 이 문제는 그거하고는 약간 거리가 멉니다. 자, 어떻게 하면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단순히 궁도를 줄여가는 거 두고 싶지만 어, 백이 막았을 때 더 이상 집 나누기를 방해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막는 순간 흑돌이 단수가 되어서 백이 살아버리겠죠. 자, 이쪽을 들어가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단수 치는 걸 선수하고 집을 나누어 버립니다. 뭐 끼워가는 수 이런 거 다 안 돼요. 양단수가 되어서 안 되겠죠. 자, 이 문제 정답, 첫 번째 정답 수순이 가장 이제 발견하기 어려운 수인데요. 바로 뒤쪽서부터 자기의 그 공배를 가만히 이어가는 이 수입니다. 자, 지금 여기는 일 번 자리는 흑의 집도 아니고 백의 집도 아니죠. 그냥 자기의 언젠가는 이제 끝내게 할 때 바둑을 끝맺기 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두어야 되는 이 공배 자리. 이 공배 자리를 두는 순간 백이 옴짝달싹 못하고 이제 잡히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. 자, 막아가더라도 끼워가는 수로 삼궁이죠. 이 자리를 둘 수가 없습니다. 자, 또한 이렇게 두려고 하더라도 이번엔 반대쪽으로 위쪽에서 끼워오는 순간 이 자리를 둘 수가 없어요. 자충입니다. 자, 이 문제의 정답, 그러니까 상대방을 잡기 위해서 집을 줄이거나 급소를 치중해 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약점, 자기의 공배를 튼튼하게 이제 메꾸어서 상대방을 제압하는 문제였습니다.